아냐는 반말이고 이 버러지 새끼야. 형우랑 같은 구공 애새끼들이냐?
어, 아니, <clears throat> 예.
괜히 깝치지 말고 닥치고 훈련이나 쳐받고 나가.
그래야죠. 주, 죄송합니다.
강찬석 역을 맡은 이정현은 실제 대한민국 의경으로 만기 전역했으며 용인대학교 유도학과를 졸업하고 일본 유도를 배우기 위해 일 년간 교환학생을 다녀온 경험이 있는데요. 이후 이천십사 년 연극 경숙이, 경숙 아버지로 데뷔하였고 남성용 왁스, 갸스비, 씨에프 공모전 출품작에도 대상을 수상한 이력이 있죠.
昨日が給料日だったんだ。ただ持ってるだけじゃ。
얼굴을 알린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 스위트홈,
言ってみろ。じゅうごえん。朝鮮人。
영화 박열, 신인 배우상을 가져다준
아이다이 유다이 다이다이요.
핫블러드 등에서 활약했습니다. 신병 시리즈에서 악역 캐릭터로 주목받았을 때 연기를 잘해서 욕을 하는 거니 욕해주시면 좋다라고 인터뷰를 남겼는데요. 노홍철이 책방으로 쓰던 건물을 세입자로 들어와 거주하는 모습들도 공개했죠. 래퍼 던말릭 닮은 꼴이고 연예계 동료들 사이에서는 한예리를 닮았다고 했다가 한 예능에서 사과의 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미래에 대한 걱정에 보유한 자격증만 스무 개이며 이천이십사 년 기아 생산직 신규 채용에 지원했지만 탈락했다고 밝혔는데요. 현재 드라마 샤크 더 스톰으로 출연하고 있습니다. 만 삼십사 세 천구백구십 년생입니다.
사랑합니다. 사기타리! 하면 감기 걸릴 수 있으니까 패스. 전방의 함성 십 초간 발사! 하면 아침부터 목 아플 수 있으니까 그것도 패스. 구보 준비! 각 생활관으로 뛰어! 가!
잘못 들었습니다.
구보 패스 임마.
조백호 역을 맡은 오대환은 실제 육군 취사병 출신으로 만기 전역했으며 신병쓰리에서 이 대사가
어떻게 했어?
아, 아 아닙니다.
아니지?
사실 애드리브였다고 하는데요. 한국예술종합학교를 졸업하여 이천사 년 신부수업 단역으로 데뷔해 얼굴을 알린 베테랑 시리즈, 소방관,
한 번만 봐주라. 어?
드라마 삼팔사기동대, 트리거 등에서 활약했습니다. 신병쓰리에서 총기 분해를 이십 초 만에 끝내는 장면이 취사병 출신이라 분해가 손에 익지 않아 한 시간 넘게 연습했다고 하는데요. 예능 아카펠라에서 대한민국에서 일 퍼센트 정도만 낼 수 있는 낮은 바리톤의 소유자로 알려졌으며 닮은 꼴 배우로는 김민재가 있습니다. 예능 시골 경찰에서 활약한 공로로 명예경찰 임명되기까지 했으나 투자 사기에 오대환의 사진이 도용돼 논란이 있었던 적이 있는데요. 월급 칠십만 원 무명 시절 비연예인과 결혼 후 현재 사남매의 아빠입니다. 앞으로 드라마 금쪽 같은 내 스타로 팔월에 선보일 예정입니다. 만 사십오 세 천구백칠십구 년생입니다.
아, 저 연기 진짜 잘할 수 있습니다.
야, 최일구.
최일구 엎드려 뻗쳐. 사람 말이 말 같지가 않은가 보네. 뒤지기 싫으면 엎드려 뻗치라고.
이, 이 새끼가
어떻습니까?
신병의 주인공 박민석 역을 맡은 김민호는 신병 작품이 생애 첫 주연작이라고 하는데요. 실제 육군 제십오 보병사단 통신병으로 만기 전역했습니다. 오디션 당시 박민석 역할이라는 소식을 듣고 급하게 검은 뿔테 안경을 맞춰 장삐쭈 원작 신병 대사를 거의 통째로 외운 모습으로 제작진을 놀라게 했다는 후문이 있는데요. 초등학교 때부터 언더그라운드 댄스팀에서 춤을 배우며 안무가의 꿈을 키웠다고 합니다. 안양예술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단역으로 연기 경력을 쌓아오다 군 복무 당시 소대장의 오디션 제의로 신흥무관학교 뮤지컬에서 이완용 배역으로 열연했으며 이후 실력파 댄스 연기를 펼친 영화 스윙키즈, 스무 살 차이 연상연하 커플로 나온
보기만 해도 일이 좋은데.
나도.
드라마 오케이 광자매 일진 악역을 펼친 경이로운 소문, 이두나 등에서 활약했습니다. 신병의 살찐 캐릭터를 유지하기 위해 촬영 중에도 열심히 먹으면서 살을 찌우기도 했다는데요. 배우 이준혁과 피파 온라인 포의 총괄 디렉터 박종무가 닮은 꼴이며 꼰대이 채널에 나와
싸늘하구만. 가슴에 비수가 날아바꾸죠.
동작 그만 미자 빼기냐? 뭐야, 전바닥 빼고 내 패를 밑에서 뺐지. 내가 삥다리 핫바지로 배냐 이.
이경은과 완벽 성대모사도 보여줬죠. 만 삼십오 세 천구백구십 년생입니다.
충성! 신고합니다. 병장 최일구 이천십이 년 오월 이십일일부로 전역을 명 받았습니다. 예, 신고합니다. 충성! 부대 차렷! 최고 병장님께 대하여 경례! 충성! 사랑합니다!
최일구 역을 맡은 남태우는 실제 육군 일 기 가벼단 만기 전역했으며
이렇게? 야, 아프냐? 아프냐? 여기로 여기 여기 좀 더 좀 더 여기로.
최일구 목소리가 원작 작가 장삐쭈가 직접 더빙한 거 아니냐는 의심받을 정도로
야, 너 제대로 해라.
높은 싱크로율을 보여줬는데요. 어린 시절 프로게이머가 장래희망이었으나 배우로 꿈을 가지게 되며 디즈니 플러스 드라마 한강,
사이다 너무 못 먹게 하지 말고.
굿 파트너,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요. 법무부 분류심사과에서 보낸 파일만 봐도 충분하지 않습니까?
가석방 심사관 이한신 등에서 활동하기도 했고
평소에 같이 다니던 친구 어디 있는지 알아?
노틸러스 당신은 나는 바보입니다 뮤직비디오에 출연한 적이 있습니다. 다섯 살 연상 비연예인과 사 년 열애 끝에 결혼하였으며 만 삼십이 세 천구백구십이 년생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고 싶은 작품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